주님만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왕이십니다. 그 왕 되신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지존하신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예수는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 우리 한 번 더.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 드리리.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 보면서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서 어, 우리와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한번 되짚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팔 장 십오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그리고 또 뒷부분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한 번 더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과 이 우리와의 관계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어느 누군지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믿는다면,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영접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요 우리를 구원하실 유일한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마음속에 영접하면 그가 구원을 받는데, 어떤 일이 이루어지냐면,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의 마음속에 이 믿는 즉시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성령의 은혜, 마음속에 성령의 생명과 은혜를 보내주셔서, 그래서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구나, 이것을 알게 해 주신다는 거죠. 이것은 내가 아는 게 아니라 깨닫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즉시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이제는 그 하나님이 너의 아빠다, 너의 아버지다 라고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즉시 우리를 양자로 삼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우리를 삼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아빠라 부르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거에 가장 이 좋은 증거가 무엇이냐면 자기가 하나님을 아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가? 그렇다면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가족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이, 이 부르짖는 이 모습을 통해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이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이 아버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빠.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위격적 아버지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이렇게 위격적으로 아버지라고 하는데, 이 위격적이라는 것은 삼위일체 알죠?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인데, 이 삼위일체 안에 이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두 번째 위격이신 그 예수님을 성자, 아들 되신 예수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 삼위일체 안에서의 이 위격적 아버지로서의 성부 하나님, 그래서 이 한 부분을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사용할 때는 어떤 부분에서 사용하게 되냐면 창조적 아버지입니다. 창조적 아버지. 무슨 뜻이냐면 이 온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으로서의 아버지. 그래서 이 뜻은 모든 만물의 근원이 되신다. 모든 만물을 있게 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일컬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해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한 그 만물을 지금도 보존하시고 통치하시고 협력하셔서 만물을 살아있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만물을 보면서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 사람이며 생물이며 그리고 또 인간의 역사뿐만 아니고 모든 이 만물을 보면서 아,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계시는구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이 온 세상을, 온 세상이 멸망치 않고 이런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구나. 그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세 번째로 신정적 아버지라고 성경에서 가르쳐 줍니다. 여기서 신정이라는 것은 어떤 한 나라가 어떠한 신의 뜻에 따라서 그 온 나라가 그 뜻에 순종하고 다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정적 아버지는 어디에 나오냐면 구약시대 때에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아브라함 한 사람을, 한 사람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이제 민족적으로 이스라엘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아버지 되셔서 다스려 나가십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은 온통 그 모든 초점이 하나님께 가 있어요. 그들의 생존하는 것도 그들의 삶의 목적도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택하신 특별한 민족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 속에서 우리가 구약을 통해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아, 바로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약을 통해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이 모든 것들을 구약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르쳐 주셔요. 그래서 그런 아버지로서의 하나님을 우리가 구약을 읽으면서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에게 이제 와닿는 이야기인데요. 양자적 아버지입니다. 양자적 아버지. 처음에 우리가 언급했듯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제 그 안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게 하고 예수님께 신비한 이, 이 연합에 접붙임되어서 이제는 영적으로 연합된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과 한 몸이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어떻게 부르냐면 이제는 내가 너희를 양자로 삼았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았다. 그것을 양자라고 합니다. 입양되었다라고도 얘기하죠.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 거예요. 그래서 양자가 된 거예요. 양자가. 하나님께서 이제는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너희를 내가 자녀 삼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돼요. 예수 믿는 우리는 이렇게 양자적 아버지를 이제 모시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이런 아버지로서 우리를 이제는 돌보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돌보시고 또한 우리를 자녀 삼아, 삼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는 거죠. 육신의 아버지는, 육신의 부모는 우리를 소홀히 하고 또 우리를 괴롭힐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를 잘 돌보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영원토록 당신의 자녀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돌보시고 은혜를 주시고 사랑을 베푸시고 그리고 또 생명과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 깊으면 깊을수록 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그의 아들이자 딸임을 확신하는 그 사람들이 훨씬 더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믿음이 좋냐 아니면 믿음이 좋지 않느냐 이것만 보면 돼요. 하나님을 내가 아버지라고 믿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내가 확신하고 생활하고 있는가. 믿음이 더 좋을수록 이렇게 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고 확신하면서 걸어갈 수 있어요. 제가 며칠 전에 인터넷을 보다가 이런 기사를 봤어요. 어떤 기사를 봤냐면 시대 시대마다 정말 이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입에 차마 말할 수도 없는 그런 끔찍한 범죄자들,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또 성폭행하고 아무튼 뭐 암매장하고 사람을, 그런 끔찍하게 이 살인을 저지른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특별히 이제 조사를 하는 과정 속에 이 프로들을, 프로파일러를 그렇게 이 전담으로 해서 그들을 이제 상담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을 상담하면 어떤 분이 그것을 이제 상담한 기록들을 쭉 정리해서 이제 논문을 썼는데 한결같은 공통점이 있었답니다. 왜 그 사람들이 그렇게 잔혹한 끔찍한 그런 범죄를 일삼을 수밖에 없었는가? 그들과 함께 상담하며 쭉 조사하고 들어보니까 한결같이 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그 가정 안에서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 그 가정 안에 자라게 되면, 태어나서 자라게 되면 부모로부터 또 아빠로부터 엄마로부터 식구들로부터 보호를 받고 사랑을 받고 그리고 또 그 가정 안에서의 그 따뜻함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못한 거예요. 전혀 뭐 돌보지도 않았고요. 가정 안에서 큰 상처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그들 마음속에 어려서부터 이 분노가 막 치솟아 오른 거죠. 분노가. 내가 왜 이렇게밖에 살 수밖에 없는가. 그런데도 그것을 해결해 줄 그러한 곳이 아무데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가정 안에서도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이 사회적으로 그 분노가 표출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엄청난 피해자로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범죄를 끔찍하게 하더라도 전혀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 그래서 그런 논문을 썼습니다. 가정 안에서의 그 사랑의 돌봄과 그런 또 이 지킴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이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모시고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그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과 은혜와 사랑과 인애와 자비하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공급하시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런 은혜를 공급받지 못하면 문제가 생겨요. 신앙생활이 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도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지키시고 돌보실까? 그 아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실까? 이런 의구심이 들어요. 날마다 의심하게 되죠. 믿지 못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사람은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없고 이 땅에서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죠. 은혜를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과연 내가 어떠한가? 하나님이 내 아빠이시고 그 아빠 되신 하나님이 나를 늘 붙드시고 돌보시는 정말 사랑의 하나님인가? 이것을 점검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내 마음속에 그 아빠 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가까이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 사람은 병든 거예요. 영적으로 병든 거예요. 분명히 살아계셔서 자기를 돌보신다고 하는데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것은 기억하지 않고 이 세상의 것으로만 막 자꾸 눈을 돌리고 추구하려는 그러한 마음들, 그것은 그 마음이 깨트려진 마음이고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불신하는 그러한 죄된 모습이라는 거죠. 이런 이 관계 속에서는 절대로 그 사람이 행복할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건강하게 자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 정말 하나님이 내 아빠 되신가, 내 인생을 살아가는데 오직 그 아빠 되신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점검하면서 우리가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믿음, 이러한 믿음 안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정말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도 건강하게 우리가 자라가고 또 믿음 안에서 성장해 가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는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빠가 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담으로 그러면 하나님 아빠라면 그러면 엄마는 어디 있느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엄마는 어디 있을까요? 교회 역사 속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빠 되셔서, 물론 아빠는 막 어미하고 막 그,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아빠이시지만 그 아빠 안에 엄마의 다정함, 엄마의 친밀함, 엄마의 그 포근함, 그 모든 것들이 다 담겨 있어요. 아빠 대신 그 이미지 안에. 그렇다면 엄마는 어디냐? 아빠 대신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은 이제는 그 엄마를 어디로 빗대냐면 엄마를 이 땅에 있는 교회로 그렇게 믿습니다. 교회를 자기 어머니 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아빠라고 모시고 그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모시고 이 땅에서는 그 하나님을 모시면서 교회를 자기 어머니로 모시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자녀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지만 실제적으로 무엇을 통해서 그렇게 돌보시고 입히시고 양육하시냐면 이 땅에 있는 교회를 통하여서 당신의 자녀들을 말씀으로 먹이시고 돌보시고 지키시고 이끄시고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를 떠나서는, 이 엄마를 떠나는 것 아닙니까? 교회를 떠나서는 구원이 없어요. 왜냐하면 아빠 되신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생명과 사랑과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양육받고 말씀으로 가르침받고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와 이 예수님을 믿는 신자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교회를 쉰다, 이제는 교회를 좀 잠깐 쉬었다가 다시 나오겠습니다. 이거 자체가 안 돼요. 이 원리를 모르니까 때문에. 예수 믿는 즉시 교회 안에 접붙여집니다. 머리 대신 예수님께 접붙여졌다라는 것은 자기가 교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는 교회와 영원토록 함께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죽을 때까지 함께하고 이제는 영원한 천국에 가면 그 교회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되어서 그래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떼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원리를 잘 아시길 바라요. 한편에서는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모시고 우리가 믿음 생활해야 되고, 이 땅에서 또한 어머니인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야 돼요. 또 주님의 뜻을 깨닫고 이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 자녀처럼 자녀로서 살아갈 것인가, 교회를 통해서 배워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이게 신앙생활이고 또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그러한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깨닫고 이 두 가지, 하나님이 아빠 되신다. 그리고 교회는 어머니이다. 이런 아빠와 어머니 안에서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거듭나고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충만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어요. 이것을 깨닫고 이 교회 안에 순종하고 또 아빠 되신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더 거룩하고 더 성장하고 더 자라고 더 하나님을 닮는 그런 거룩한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들었으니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예수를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짖는 그런 귀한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돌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아들이고 딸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존귀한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이제는 하나님, 그 아빠 되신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고 생명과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한 이 교회 안에서 어머니와 같은 곳으로서 말씀 안에서 잘 가르침받고 양육받아서 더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코로나가 또 진전이 되면 또 교회로 나와서 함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잘 계시고 한 주간 동안 아빠 되신 하나님 그 관계 속에서 충만한 은혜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